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대에서 기독교학으로 학석사 졸업하고 지금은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엠디비 과정 밟고 있는 홍다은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심원 안병무 탄생 백 주년 기념 학술대회에서 여성이자 청년으로서 목소리를 내게 되었습니다. 안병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화산맥이라는 비유가 있는데요. 제 예수운동, 예수 사건이 이천 년 전에 일회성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운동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그런 만남, 사건 속에서 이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 화산맥이 오늘날에도 더 많이 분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저변이 확대되어야 하고, 그 저변에서 구성되는 사건으로 특히 이제 여성과 민중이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가 이제 저의 논문 주제이고, 특히 이제, 어, 요즘에 젊은 페미니스트들에게 있어서 강남역 살인 사건은 마치 민중신학에서 말하는 전태일 사건과도 이제 비견될 만한 사건인데요. 그래서 그 강남역 살인 사건을 이제 민중신학의 사건 개념과 이제 비교해서 구성해 보는데 제 목적, 논문의 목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민주화 이후에 태어난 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한국 사회의 역사에 있어서 그런 교회가 감당했던 역할, 그러니까 민주화 운동에 이제 투신했던 역할을 이제 풍문으로만 듣고, 저는 이제 오히려 자라면서 어, 교회가 사회를 걱정한다기보다는 사회가 오히려 교회를 걱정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건데요. <laughs> 어, 그렇지만 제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어, 학교에서 신학을 배우면서 이제 배우, 배우면서 느끼고 경험했던 그런 하나님 나라 운동, 예수 운동이 교회와 신학교 담벼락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더 확장되고 저변을 넓혀나가는 데 있어서 이번 안병무 선생 탄생 백 주년 기념 학술대회가, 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제 민주화 운동이 한창이던 뭐 칠십, 팔십 년대보다 지금은 사실 민중이 그렇게 직자적으로 보이는 시대는 아니고 심지어 사람들이 어, 자기를 민중이라고 나서서 정체화하고 주장하는 거를 조금 꺼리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더 민중신학이 중요하고 유효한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래서 이제 민중신학이 다시금 더 활성화되고 어, 많은 다양한 목소리들이 모여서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의 빛과 소금과 같은 <laughs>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번 학술대회에 굉장히 많은 분야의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요. 이제 안병무 선생님이나 민중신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어, 많이 오셔서 새로 이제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